제가 여행을 재밌게 못하면은 보는 사람들도 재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동유럽 나라들을 도장 깨기 하듯이 다 돌아다니는 게 스스로가 여행을 잘 못 즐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내가 좀 재미있게 여행할 수 있는 데가 어딜까 생각하다가
여러분, 한국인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유럽 국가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이탈리아입니다. 국가와 도시를 나눠보면 프랑스와 늘 1, 2위를 앞다투곤 하는데 국가만 본다면 한국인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 이탈리아라고 합니다.
아니, 대박인 게 그 엊그제 마트에서 만났던 그 이탈리아 친구 있잖아요. 아니, 저 친구랑 계속 우연히 겹치는 게 뭐냐면은 마트 갔다가 제가 숙소 돌아갔었거든요. 근데 심지어 그 숙소도 같은 숙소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또 오늘 이탈리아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또 만났어요. 이 정도면 거의 뭐 운명인데? 네.
Sorry, I wasn't texting you because I thought you were doing all the check, all the security check.
<laughs> It's good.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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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dico a lui hai fatto tutto il check.
Ah, lui pensavo che
No, no, tu no, beh, è normale.
정말 우연히 만난 이탈리아 친구인데 이 친구와 대화하면서 느낀 게 역시 여행에서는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nice. Yeah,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Yeah, bye bye. Grazie.
I supported you.
아, grazie.
실제로 와보니 사람들도 친절하고
저는 제가 막 이쁜 관광지, 여행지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번복하겠습니다. 아, 이쁜 관광지.
한국인이 왜 이 나라를 가장 좋아하는지 납득이 갔던 나라, 이탈리아의 나폴리입니다.
It's not cold.
I thought not cold.
Yeah, it's 하나도 안 춥네. 엄청 따뜻한데? 아, 그래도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 덕분에 숙소까지 공짜로 먹겠다. 완전 개이득. 아, ciao. <laughs> 아, hello.
Lello.
아, father.
My father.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와, 확실히 담배를 정말 많이 핀다, 사람들이. 근데 도시 전체에 석양이랑 노을이 엄청 이쁘네. 아무튼 첫 번째 이탈리아 여행 시작하는데 이탈리아 여행 첫 번째 수칙, 낯선 사람의 친절을 무조건 의심하라. 그 원래 물건 훔친 애들은 심리는 이게 좀 줘야 돼요, 뭐 하나라도. 그래가지고 제가 안 쓰는 공기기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여기 넣어주면은 걔네들한테도 뭔가가 소득이 있었다 생각을 하겠죠. 아, 자기들이 뭐 훔쳤다 하고 기분 좋아하니까 내가 되게 방심한 척 핸드폰 잃어버렸네 싶지만 안 되는 거지롱. 네, 장난이고 엄청 좋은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Sweet.
Driving in Naples, it's a little bit like a jungle. Me and many of my friends sometimes try to avoid
Driving car.
Climbing,
Wow, my God.
The jungle.
<laughs> Jungle.
It's okay, it's okay. 아, grazie, grazie.
He asking information to guy, but I don't think they know where it is because
Mm-hmm. It's okay, no worries. Mm-hmm.
people living here just living their life.
Mm-hmm. So sweet Italian guy. You know, Italian guys are really famous for like sweet personality.
Yeah, yeah, I met many of them.
<laughs> I don't know.
Ah, okay. So it's here, 5 minutes.
Okay.
Yeah, just.
Bye bye. 여기는
Yeah.
Yeah.
Yeah, that's right.
Ah, you're the guest.
Yeah.
아, 오케이. 어우, 유럽 애들은 추워 죽겠는데 자꾸 창문을 열어. 보니까 저쪽에서 요가 클래스도 하더라고. 엄청 좋아 여기.
이탈리아 남부 여행을 검색하면 이 마피아 이미지 때문에 치안 문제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이 남부 지역은 정부의 손이 닿지 않아서 공권력이 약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Toto Riina was a peasant from rural Sicily, a boss who operated in the shadows. In the late 80s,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든 게 바로 마피아의 시작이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자경단 같은 역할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세력이 점점 커지고 아무래도 공식적인 정부가 아니다 보니 불법적인 활동도 하게 된 거죠. 현재도 이탈리아의 경제는 북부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자연스럽게 남북 간의 경제는 점점 더 격차가 심해졌고 이런 이유 탓에 이탈리아 내부에서는 북부와 남부를 분리해야 한다는 정당이 있을 정도로 지역 갈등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다고 합니다.
우와. 날씨 좋다. 여기 호스텔 바로 옆에 조그맣게 마켓이 있어가지고 진짜 편합니다 여기. 여기 나폴리 오면 강추. 이렇게 집집마다 빨래를 이렇게 말려놓으니까 그 거리에서 빨래 마르는 냄새 때문에 이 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되게 향기롭고 좋다 기분이. 집집마다 노래를 안 틀어놓는 데가 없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미지가 엄청 번잡하고 정신없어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워낙 오토바이가 많으니까 베트남? 약간 중국? 약간 이런 느낌인데?
와, 동네가 역사와 전통이 있는 건 좋은데
E già da un po' sono in strada con il capo
확실히 남부 지역이 되게 낙후되어 있다.
a guardare verso.
여기 호스텔 직원이 추천해준 피자집인데 여기서 먼저 아침 식사를 먹고 가려고 합니다. Ciao. One person? Yeah.
The first on the right.
Okay, thank you. 내부가 생각보다 엄청 넓네. I'm sorry?
Just you?
Yeah,
Okay. You prefer English menu or Italian is okay?
okay.
English is okay.
English menu, yeah, thank you.
One Coke Zero, one Margherita, right?
Yeah. Yeah.
Okay.
Grazie.
Grazie.
생각보다 내부 규모가 엄청 크네. <laughs> 엄청 구멍가게인 줄 알았는데. 아, grazie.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은 식당이다 보니까 소리를 크게 내면 좀 민폐일 것 같아서 마이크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피자라는 명칭에 사용된 것부터 이 나폴리식 피자가 이 피자의 원조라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주문한 지 5분도 안 됐는데 바로 나오네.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이탈리아의 정통 피자인가? 아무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ough가 진짜 맛있다. 다 먹었는데 대충 느낀 점은 별다른 토핑 없이도 이렇게 피자를 맛있게 만들 수가 있구나. 아, 괜히 자부심을 갖는 게 아니다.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Pay card.
Yeah, table number 30, right?
Yep. 이게 보시면은 coperto라고 이게 자리세입니다. 피자 하나, 콜라 하나, 자리세 포함해서 11.5유로. 한 17,000원 되려나? 한 2만원 안으로 먹었네요. 아무튼 이제 어딜 가냐면 이탈리아에 3대 커피숍이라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나폴리에 있습니다. 거기 가서 한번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이라 그런가 사람 진짜 많네. 와. <laughs> 아직 가려면 한참 남았거든요. 여기는 저녁에 와야 될 것 같아. 야자수까지 있으니까 진짜 동남아랑 다를 게 없는데? 느낌이? 약간 호치민 감성도 있는 것 같고. 와, 진짜 사람 많다. 약간 오토바이 좀 지저분한 동네, 약간 중국 냄새가 나는데? 제가 알기로 미국으로 떠난 이탈리아계 출신들이 미국에서는 백인으로 인정 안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부연 설명하자면 백인이라고 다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탈리아 출신의 사람들이 미국으로 처음 이주 갔을 당시에는 앵글로색슨계의 엘리트들이 미국 사회의 중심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미국에서 백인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피부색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사회적 계급과 출신지에 따라 정의되었다고 해요. 당시 이탈리아계 이주민들은 그저 난민에 가까운 셈이었던 거죠. 심지어 신분증에도 non-white라고 적혀 있었다고도 합니다. 우리가 동양인이라고 인종차별에 대해 아픔이 있는 것처럼 그들이라고 차별의 아픔이 아예 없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게 나폴리를 처음 왔을 때부터 느꼈던 거지만 이 도시에 내리쬐는 햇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아, 확실히 이렇게 광장이 있으니까 좋긴 하네. 이탈리아 3대 커피숍 중 하나라고 하는 감브리누스 커피숍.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푸치노, 카페 피스타치오? 카푸치노 먹어야겠다. 여기 일본어랑 중국어는 있는데 한국어가 없네요. 아쉽게. 나폴리 conquista la 메르켈.
Ma che buio stasera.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왔다 갔다고 하네요. 무슨 말인지 알지? 근데 엄청 유명한 그 가게인 것 치고는 생각보다 별로 안 비쌉니다. 2.7유로면은 5,000원도 안 하는 건데.
E già da un po' sono in strada con il capo all'insù a guardare verso il cielo e non mi riesce di trovare la luna.
너무 미지근한데?
Mi viene una gran voglia di chiamarla.
이렇게 먹는 거 맞나?
Luna!
그냥 광장이나 좀 구경하다가.
Magari si affaccia. <laughs> Sarebbe bello, no?
와, 미쳤네 진짜. 여기가 안토니오가 알려준 그 이탈리아 가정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맛집인데 지금 오픈 시간이 7시인데 현지 시간 6시, 그러니까 1시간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줄을 서 있는다고? 아, 이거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미치겠네. 어떡하지? 이거를 1시간 동안 기다리자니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여행 왔으니까 한번 기다려보자 뭐. 1시간 겨우 기다렸다가 들어가네. Uno. Sì. 오픈한 지 1분도 안 됐는데 사람이 꽉 찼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동양인이 저 혼자밖에 없어요. 이 정도 크기면은 한국에서 먹으면 한 6,000원? 7,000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싹 비웠고 총평은 제가 싸구려 입맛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엄청 특별한 맛은 모르겠고 맛있긴 합니다. Roasted so 너무 추운데 밖에서 오래 기다려가지고 정신 못 차리겠네. 그렇지. 오, 요거는 소세지가 아닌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로 소금 간을 잘못해가지고 겁나 짜게 된 약간 그런 바비큐 맛인데요. 맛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웬만한 음식들은 다 맛있다고 표현을 해가지고 상온에 너무 오래 냅둬가지고 엄마가 버리라고 했는데 내가 굳이 먹겠다고 모집 뿌렸는데 먹었다가 시래기가 다 상해버린 약간 그런 느낌? 여기가 그냥 일반 식당이 아니었어. 왜 이렇게 줄을 오래 서서 기다렸나 했네. 무슨 가정식 백반집에서 이렇게 파티를 해.
Grazie mille, grazie ancora, buon Natale. Prego, prego. Grazie mille. Oh, 10 per noi! Grazie! 16 euro.
아, 이렇게 1부 공연 끝내고 테이블 싹 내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2부 테이블들을 쫙 들이받나 보다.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회전으로 돌리는 것 같아요. <laughs> Thank you. <laughs> 파이팅 넘치시네. 아, 사람 진짜 많다. <laughs> 아, 여기 한 번쯤 와볼만 하다. 괜히 오라 한 게 아니었어. 자, 아, 이게 장난 아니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식당이 아니네. 사람들이 괜히 1시간 넘게 기다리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었어. 나폴리 오면 한 번쯤 와볼만 하다. 아무튼 밥 잘 먹었고, 원래는 여기 먹은 다음에 그 니콜라이가 또 알려준 피자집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피자 포장해 가가지고 집에 가서 먹으려 했는데, 아, 지금 추운 날씨에 너무 밖에서 오래 기다렸는지. 아무튼 원래 오늘 목표는 하루 종일 피자 먹기였는데 생각해보니까 피자를 한 판밖에 못 먹었어요. 제가 입이 짧아가지고 더 많이 먹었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오케이. 무슨, 와, 대박이다. 이런 데서 살면은 이럴 수밖에 없겠다. 여기가 아직은 한국인들한테는 잘 안 알려진 데인데, 날씨 좋고.